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평양의 섬들은 크게 세 구역으로 나눕니다. 폴리네시아는 많은 섬들, 멜라네시아는 검은 섬들, 미크로네시아는 작은 섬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구역은 서로 다른 환경과 역사 속에서 독특한 체격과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늘은 태평양의 숨겨진 거인들 두 번째 시간으로 멜라네시안에 대하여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폴리네시안과 마찬가지로 멜라네시안 역시 인상적인 거대한 체형을 갖고 있지만 그 배경은 조금 다릅니다. 뿌리, 환경, 생활 방식과 문화, 전쟁과 역사, 종교와 신앙, 그리고 현대에 직면한 문제까지 함께 살펴볼까요? 일부 멜라네시안의 뿌리. 멜라네시안의 독특한 유전적 특징. 멜라네시아는 약 사만 년 전 최초의 인류 집단이 아프리카에서 이동해 동남아시아를 거쳐 멜라네시아 지역에 정착했습니다. 멜라네시아인은 데니소바인과의 유전적 교류를 통해 받은 유전자 덕분에 다른 인류 집단과 구별되는 독특한 체격과 신체적 특징을 가집니다. 멜라네시안과 오세아니아 원주민들은 이 디엔에이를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는 다른 집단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것은 바로 금발입니다. 멜라네시아인 중 일부는 아프리카 혈통이지만 유럽인과 무관하게 자연적으로 금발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는 다른 지역의 금발과는 다른 티와이알피 원 유전자의 변이로 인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약 사만 년 이상 같은 지역에 고립되어 살아오며 더운 열대 기후에 맞춰 체온 조절에 유리한 근육질 체형이 발달했고 산악지대에 사는 일부 집단은 심폐능력과 폐활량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즉, 멜라네시안의 강인함은 고대 인류의 특별한 유전자 유산 덕분일 수 있습니다. 언어 다양성의 배경. 파푸아 뉴기니에 팔백 개가 넘는 언어가 존재하는 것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러한 언어적 다양성은 수천 년 동안 고립된 환경에서 여러 부족이 각자 독립적으로 발달해왔기 때문입니다. 험준한 산맥과 밀림 지형은 각 부족의 교류를 어렵게 만들었고 이는 언어의 분화를 촉진했습니다. 멜라네시아라는 이름은 앞서 언급드렸듯이 검은 섬들이라는 뜻으로 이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피부색에서 유래했습니다. 멜라네시아인들은 고유의 파푸아어 외에도 약 삼천오백 년 전 대만에서 시작된 오스트로네시아인의 이주로 인해 언어와 문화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멜라네시아 전역에 퍼져 오늘날의 통가어, 사모아어와 같은 언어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이 부 환경. 멜라네시아는 피지, 파푸아뉴기니, 솔로몬 제도, 바누아투 같은 큰 섬들로 이루어진 지역입니다. 작은 환초 위에서 제한된 자원으로 살아야 했던 미크로네시아인들과 달리 이곳 사람들은 산과 강, 열대우림이 주는 풍부한 자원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바나나, 타로, 얌 같은 뿌리작물, 열대과일, 바다에서 나는 해산물, 그리고 돼지와 닭 같은 가축까지 풍부한 식량은 성장기부터 안정적인 영양을 공급했고, 이는 곧 튼튼한 뼈와 근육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산악지대 개간과 어로 활동은 매일이 곧 체력 훈련이었습니다. 즉, 환경 자체가 근육질 체형을 요구한 셈입니다. 삼 부 생활 방식과 문화. 멜라네시아인의 체격을 만든 또 다른 힘은 생활 방식과 문화입니다. 과거 부족사회에서는 전쟁과 경쟁이 자주 있었습니다. 강인한 체력은 곧 생존과 직결되었고 큰 체격은 권위와 지도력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일부 부족에서는 성인식을 치를 때 청년의 근육과 힘을 시험하는 전통이 있었고 이를 통과해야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선택은 체격의 우위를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오늘날에도 그 흔적은 이어집니다. 대표적으로 피지의 럭비가 세계적인 강호로 자리 잡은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근육질 체격과 폭발적인 힘은 전통적 생활 방식이 현대 스포츠로 이어진 대표적 사례입니다. 사 부 전쟁과 역사. 멜라네시아인은 오랜 세월 동안 부족 간의 전쟁과 경쟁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특히 파푸아뉴기니와 솔로몬 제도의 산악 지역에서는 작은 마을 단위로 갈라져 서로 대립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체적 강인함과 전투 능력은 생존과 직결되었고 전사계급이 공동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큰 체격과 강한 힘은 단순히 개인의 특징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지키는 보호자이자 지도자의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유럽 식민 세력이 도착하면서 이러한 전통은 크게 흔들렸습니다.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에 걸쳐 영국, 프랑스, 독일, 호주 등이 멜라네시아를 식민지화하면서 전쟁 양상은 달라졌습니다. 총기와 새로운 무기, 그리고 외부 세력의 개입은 전통적인 전사 문화의 변화를 가져왔지만 강인한 체격에 대한 존중은 여전히 사회 속에 남아 있습니다.
오 부 종교와 신앙. 멜라네시아인들의 삶과 문화에는 종교적 신앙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통신앙. 유럽 선교사들이 도착하기 전 멜라네시아에는 자연과 조상 영혼을 숭배하는 애니미즘 신앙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산, 강, 나무, 바다, 자연물에 영적인 힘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고, 전사들의 용맹과 체격 역시 조상과 영적 세계의 축복으로 여겨졌습니다. 기독교의 전래. 십구 세기 이후 유럽의 선교사들이 들어오면서 기독교가 급속히 확산되었습니다. 오늘날 파푸아뉴기니, 솔로몬 제도, 바누아투, 피지 대부분은 기독교 국가로 분류됩니다. 예를 들어 파푸아뉴기니는 인구의 약 구십육 퍼센트가 기독교 신자이며 솔로몬 제도와 바누아투도 비슷한 비율을 보입니다. 피지는 남태평양에서 기독교가 가장 깊게 뿌리내린 나라 중 하나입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인구의 약 육십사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기독교인으로 분류됩니다. 특히 피지 메소디스트 교회는 정치, 사회적으로도 영향력이 큽니다. 기독교는 오늘날에도 공동체 정체성과 국가 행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단순한 종교기관을 넘어 교육, 의료, 공동체 결속의 핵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전쟁이나 식민지 시기 이후 공동체가 흔들릴 때 기독교 신앙은 정체성 회복과 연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전통신앙과 기독교가 혼합된 형태, 즉 토착 기독교가 존재합니다. 멜라네시안의 강인한 체격과 전사문화는 단순히 환경과 유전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정신적 뿌리에는 자연과 조상, 영혼을 숭배하던 전통신앙이 있었고, 오늘날에는 기독교가 공동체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신앙은 지금도 그들의 삶과 가치관, 그리고 강인함의 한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육 부 현대에 직면한 문제. 그러나 오늘날 멜라네시안 사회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 문제입니다. 먼저 살펴본 폴리네시안과 마찬가지로 서구화된 식단과 가공식품 확산으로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이 급증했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 문제입니다. 천연자원이 풍부하지만 외부 자본 의존으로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문화 정체성의 위기입니다.
젊은 세대는 전통 언어와 문화를 잃어가는 두려움 속에서 현대생활 방식에 적응해야 하는 이중의 압박을 겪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환경 문제, 특히 해수면 상승의 문제입니다. 솔로몬 제도와 파푸아뉴기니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해안선이 잠기거나 주민들이 내륙으로 이주하는 사례가 나타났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공동체 해체와 국가 존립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멜라네시안의 체격은 풍부한 환경, 고대 인류의 유전자, 전사 문화와 역사, 그리고 현대적 도전이 결합해 만들어낸 놀라운 결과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체격의 비밀이 아니라 인류가 환경과 역사, 문화 속에서 어떻게 적응해 왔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멜라네시안의 이야기 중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태평양의 작은 거인들, 미크로네시안에 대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